안녕하세요. 다케다케 마닥개입니다. 이제 조준선 아저씨로 완전히 컨셉을 잡고 한 달쯤 되어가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고 제가 추천한 조준선이 맛있다고 하는 반응들을 보다 보면은 굉장히 뿌듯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만 이제 원래 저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준선 취향을 찾는 법을 잠시 말씀을 드릴 건데 이미 본인의 취향을 알고 계시면은 1분 50초 가량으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아무튼 생각보다 이제 발로란트를 이제 시작하시거나 발로란트는 하고 있는데 조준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 자주 제 방송에 찾아와서 조준선 추천을 해달라고들 하시는데 사실 그럴 때마다 추천을 해드리기는 했지만 마음 한켠이 살짝 불편하기는 합니다. 어디까지나 이 커스텀이 가능한 조준선의 경우 취향을 가장 많이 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제가 질문해주시는 분의 취향을 모른 채로 단지 나에게 좋았었던 조준선을 추천하게 되면은 혹시나 그분이 제 말만 철석같이 믿고 바로 경쟁전을 돌리다가 지기라도 하면은 그 점수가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해보고 싶은 말은 딱 하나예요. 일단 근본 조준선 먼저 써보고 내 영상들을 봐라. 그래서 오늘은 1422 조준선을 준비했습니다. 1422가 근본이라고 불리는 데에는 큰 이유가 없습니다. 가장 무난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무난한 십자가 1422를 써보시면서 본인이 조준선 중에 십자가를 좋아하는지 점을 좋아하는지 알아가기 가장 좋은 조준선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들도 지금 발로란트 조준선에 입문하고 계신 단계라면은 이 근본 조준선을 먼저 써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1월 1일 새해가 왔으니까 또 새해부터 이제 근본 조준선으로 한번 우리 그 한국 서버 서열 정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바이퍼 메인이었던 것.
마지막 녀석 처치.
컷.
나이스.
아니 그건 모르겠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왜? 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명중이야.
일부러 찍혀.
스파이크 설치.
궁극기 준비 완료. 폭탄 간다. 폭탄 받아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새 처치.
어?
궁 있어요.
파티를 열어볼까?
휴.
클럽.
코리아.
목소리가 되게 만화깨님이랑 똑같다.
박살냈군.
아 진짜요? 고마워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네 잘못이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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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질 것 같으니까 바로 그냥 총 들어버리네. 아니 뒤가 좀 쎄하긴 했거든? <laughs> 진짜로 올 줄 몰랐네.
여기야. 수류탄.
어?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총 하나 먹어. 총 먹어. 그림에 총 먹어.
총 먹어야 돼,
밴달이다 밴달.
여기 총.
스파이크 설치.
그림 제트.
가서 잡아.
그리고 사이트인 것 같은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림이었어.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페이크.
아니 얼마나 전에 그림이었는데, 얼마나 전에 그림이었으면 내가 저 해체 두 번 누르는 사이에 long long main까지 와 있는데. 아 나 진짜 성나가네. 그래도 이번 판 뭐 좀 초반에 애들 조금 갈피 못 잡고 많이 따이긴 했었는데 괜찮은데?
티아라 끼고 게임해주세요. 너무 예뻐요 언니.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엥? 이렇게 하고 할게요.
비 많아요. 온다 온다.
장난 끝이야.
아니야 미안.
조심해요.
가서 처치.
아!
들어오긴 해. 다 있다 다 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둘다.
아씨. 반피. 채무 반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팀
나이스. 목소리 여성스러운 거 봐라. 감사합니다.
수류탄!
아! 나 생각해보니까 유튜브 동출 중인데 나 이러면 엄마가 볼 수도 있는데. 엄마 미안.
baiting 자리 형 붙어있어.
어 nice.
공격팀 승리.
GG. 자, 고스트를 지배하는 자가 발로란트를 지배한다. 고스트 갑니다. 주문 봐드릴게요.
스파이크
mid 하나, mid 하나, 피닉스 mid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씨발 죽겠다! 으! 으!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Main main main.
<laughs> 야, 나 어떻게 잡았냐?
생존.
야, 나 어떻게 잡았냐? 야, 씨, 버키 맛있게 썼는데, 나?
피닉스 있고.
여기야.
CT랑 피닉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라스트.
궁극기가 준비됐어.
오, 나이스.
아, 존나 잘하네!
유팅.
우!
제트 순복 빠졌고. 미드 볼만.
팔로우 감사합니다.
시야를 훔쳐주지.
야, 좀 깨줘라. 다 숨어있냐. 와, 진짜. B main, B설, B설, B설. 아, 이걸 왜 꽂아? 아니, 들켰나?
아,
칼을 왜 꽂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제 못 뛸걸?
메인.
Nice.
처치. 이런 하찮은 훔치겠어.
적군이
Nice.
오, 쉣.
어?
바이퍼 78. 바이퍼 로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Carry! 바이퍼 잡은 거 좀 엇갈렸다. 그럼 그거랑 그 mid recon 깨지 말고 한번 빠지면 출발해볼래? 출발해볼까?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가야 돼 이거.
내가 감, 그러면.
눈을 가려주지.
아, 저걸 왜 못 잡냐? 바이퍼 80. 바이퍼 80 기억자, 기억자. 바이퍼 세팅 안 돼 있는 거 보니까 B 아니야? 바이퍼 반피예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nice 제트.
공격팀 승리.
아, 야무졌다. Shut the fuck up! 자, 오늘 영상 맛있게 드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방송은 트위치, 팬들과의 소통은 인스타그램, 조준선 질문은 디스코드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